안녕하세요. 농부네 농장입니다. 날씨가 무척 좋습니다. 오늘 날씨가 성난 날씨가 뭐 한 34도, 34도, 35도 정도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더위가 지속되고 있고 또 습도도 많고 온도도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농장에 요즘 제라늄 상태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이건 아이비 제라늄입니다. 아이비. 원래 이제 꽃대도 따주고 그래야 되는데 이렇게 온도가 높으면 꽃이 이렇게 찌그러지게 핍니다. 색깔도 변하고. 그래서 오늘은 이제 나이가 온도가 높아지고 색깔이 온도가 높아지면은 제라늄들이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라늄들이 일단 아이비 제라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온도가 높아지면은 이렇게 잎이 작아지면서 잎이 아마 이 끄트리에 하얀색으로 이렇게 백색으로 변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희끗희끗하게 이런 식으로. 자, 이런 것은 왜 그러냐면은 생리현상입니다. 이 제라늄들이 온도가 높아지면은 일단 꽃도 이렇게 찌그러지면서 제대로 못 피고 잎도 이렇게 하얀색으로 백색으로 변합니다. 백색. 왜 변하냐면 온도가 높아지면 뿌리가 제 역할을 하지를 못합니다. 비료물도 먹는 것도 조금이고 제대로 흡수를 못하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색깔이 변합니다. 그리고 또 온도가 높아지고 습도가 많이 이렇게 물러질 수가 있어요. 이렇게 줄기가 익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온도가 이렇게 높아질 때는 이파리가 이렇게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잎 색깔이 이렇게 희끗희끗 변해지고 이런 것들은 다 뭐냐면 온도가 높아지고 온도가 아마 30도, 35도, 32, 3도가 넘어졌을 때 이런 현상이 이렇게 납니다. 그리고 꽃도 이렇게 찌그러져 피고 제대로 못 피고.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이제 제라늄, 아이비 제라늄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또 분갈이를 이렇게 뜨거울 때 안 하는 이유가 뿌리가 완전히 안 내렸을 때 분갈이를 하면은 뿌리를 제대로 뻗지를 못합니다. 온도가 높아지면 뿌리가 일을 못합니다. 왜? 너무 덥기 때문에 쉴라고. 그래서 온도가 높았을 때는 분갈이를 하면 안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제라늄을 이 뜨거울 때 제라늄 잘 키우려면은 최대한 선선하게 해야 됩니다. 자, 이것도 꽃이 이렇게 찌그러져 있습니다. 색깔도 좀 틀리게 나오고 꽃도 다 예쁘지가 않고. 자, 이거는 이제 아이비 제라늄이고, 자, 이쪽으로 이제 한번 우리 제라늄이 어떻게 됐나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농장에, 이건 이제 삽목해 놓은 겁니다. 삽목. 6월 한 20일, 6월 23일, 24일 날 삽목은 제라늄인데 지금 상태는 좋습니다. 자, 이렇게 삽목되어 있는 거고, 이것은 이제 빼라름이 돼가고 있는 중입니다. 온도는 높고 또 떡잎은 자주 이렇게 집니다. 왜? 온도가 높고 습도 물을 잘 못 먹어서 이렇게 하엽이 지고 이렇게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왜 그러냐면 농장이나 집이나 비슷할 겁니다. 만약에 에어컨 속에 들어가면 이렇게 풍성하게 되어 있지만은 이렇게 하우스나 에어컨 속에 아니고 더운 상태에서는 이런 식으로 빼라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왜 빼라늄이 되냐면은 물을 안 주고 물을 너무 말리다 보니까 잎이 자꾸 하엽이 지는 겁니다. 그러다가 또 습도가 높아지면은 마른 잎이 세포가 죽는 바람에 거기에 습기를 빨아먹으면은 잎이 노랗게 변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꾸 떡잎이 생기는 이유는 뭐냐면은 온도가 높고 일단 또 물을 말린 상태에서 습도를 머금으면은 잎이 그 세포가 죽은 상태에서 습기를 빨아먹으니까 잎이 노랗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잎이 자꾸 떨어지는 것은 그냥 제라늄 특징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왜? 더우니까 수분을 안 주는 상태에서 물을 말는 상태에서 세포가 죽으니까 잎이 노랗게 자꾸 자꾸 변하게 떨어집니다. 그러면 나중에 가서 이렇게 막 빼다고만 남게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은 나중에 이제 그 풍성해하는 방법 나중에 알려주기로 하고, 우리 농장도 이렇게 빼다고만 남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대신에 이런 걸 자꾸 따줘야 됩니다. 안 따주면 나중에 습기가 차면은 여기가 썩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농장도 지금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렇게 희끄덕 꺼먹게 되는 것들은 이제 습도에 의해서 이렇게 썩는 게 아니라 이 습도에 의해서 곰팡이 같이 이렇게 끼는 건데, 이럴 때부터는 이제 좀 환기를 좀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다는 것은 뭐냐면 온도가 높고 습도가 많이 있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은 바람을 더 많이 불어주거나 아니면은 건조하게 좀 키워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이건 이제 니갈 제라늄입니다. 니갈 제라늄은 약간 그늘 쪽에다 놔뒀습니다. 그리고 그늘이 좀 지는데, 그리고 햇빛이 좀 덜 받아도 됩니다. 그래서 지금 상태는 좋은데 이것도 자꾸 떼다 보니까 잎이 일단 작아지고, 물을 조금 먹으니까 작아지고, 또 꽃도 작아지고 꽃도 찌그러집니다. 왜? 온도가 높다 보니까 이렇게 작아질 수가 있고, 이렇게 잎이. 자, 이 상태로 이렇게 있다가 또 찬바람이 불면은 또 금방 풍성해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니갈 제라늄은 이제 종자 애비용으로 외국에서 품종이 없어질까 봐서 이렇게 보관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보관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혹시라도 외국에서 없어지면 이걸 가지고 또 삽목을 하고, 뭐 올해 주문은 많이 해놨는데 한 20, 30품종 정도 해놨는데 혹시라도 이제 없어지는 품종들이 많이 있어서 이제 보관용으로 이렇게 놔둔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이렇게 다 따주다 보면 빼다고만 됩니다. 빼다고만. 그래서 니갈 제라늄들이 지금도 꽃이 피고 있습니다. 왜? 이 꽃눈이 이게 지금 5월 달에 생겼던 겁니다. 5월달, 4월 달에 생겼던 거라서 꽃을 따주면 다 꽃이 이렇게 핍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좀 비싼 제라늄들, 뭐 우리가 뭐 좀 무늬 종류들. 자, 이거는 이렇게 이제 특별한데 이게 바로 이 바깥에 바람 잘 통하는 데 이렇게 놔둔 겁니다. 이것들은 왜 이렇게 놔두냐? 일단 안에는 차광망을 쳤고 하우스에는, 그리고 북쪽 면에다 놔둔 겁니다. 약간 최대한 선선하고 온도가 좀 선선한데 이렇게 놔둔 거고, 특히 이제 무늬 들어간 제라늄들이 이렇게 많이 희끗희끗 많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끝터리가.
이런 것들은 왜 이렇게 되냐면은 이런 것들이 특히 무늬 들어간 것들은 햇빛 열기에 굉장히 약합니다. 열기에. 그래서 아마 이파리가 많이 이렇게 됐을 겁니다. 이파리 이렇게 막 희끄덕끄덕 검게 이렇게 타 들어가고 끝에 이렇게 자꾸 변한 것들은 뭐냐면 이런 파란 거보다 이 무늬 들어간 것들이 더위 열에 이렇게 굉장히 약합니다. 이런 것들도 따줘야 됩니다. 나중에 지나다 보면 이게 이파리가 빼다고만 남을 수가 있지만은 특히 무늬 들어간 것들 여름에 이런 현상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그것은 왜 그러냐면 온도가 더웠을 때 이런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풍성하게 잘 키우고 이렇게 자라려면 에어컨 속에 들어가면 가장 좋은데 에어컨 상태가 안 된 상태에서는 그냥 이렇게 감아놓고 키워야 됩니다. 자, 이건 이제 우리 이제 모주로 쓰려고 이렇게 지금 종자를 이렇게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관하고 있고, 제라늄들이 이제 창가 이렇게 선풍기를 많이 불어주고 있습니다. 임시종으로 이렇게 불어주기도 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무늬 들어간 것들 이렇게 보면은 코트니 왓슨도 이렇게 자꾸 타 들어갑니다. 이게 아까 말그대로 무늬 들어간 것들이 열에 좀 약합니다. 다른 제라늄에 비해서. 그래서 이렇게 끝허리가 잘 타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건 이제 후쿠샤고, 후쿠샤는 뭐 나중에 알려드리고, 후쿠샤도 이렇게 지금 보관이 좀 잘 되고 있는데, 이렇게 되고 이렇게 이제 제라늄도 이렇게 돼 있고, 그 이제 이쪽 온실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베고니아 종류들이고, 자, 이제 후쿠샤 이야기 하려면 뭐냐, 제라늄 지금 이렇게 온도가 너무 높아서 이렇게 그늘 쪽에 차광망, 저번에 보다 차광망 쳐주고, 이렇게 이제 요거는 이제 차광망을 걷어줬습니다. 지금 6시 한 반, 7시 가까이 됐습니다. 바람 잘 통해라고 위로 이렇게 바람 잘 통해라고, 쭉 하우스가 있으면 쭉 위에 하우스가 이렇게 위로 바람 잘 빠져나가라고 여기다가 이제 차광망을 걷어주는 겁니다. 요즘에 이것 때문에 어디 가지를 못합니다. 한 4시 정도는 차광망을 걷어주고 또 아침에 이렇게 닫아주고. 자, 우리 이제 농장들이 이렇게 지금 이렇게 생겼습니다. 특히 여기도 보면 아까 무늬 들어간 것들이 이렇게 유난히 이렇게 잘 노랗게 잘 되는 이유가 아까 햇빛에 더 약합니다. 아까 말했다시피 그런 거고, 이제 이렇게 꽃도 지형이 제대로 피지 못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좀 모주 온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요거는 그냥 물 줄 때마다 줄기가 이렇게 익어버린 겁니다. 이 끝허리가. 그래서 물을 줄 때 잘 줘야 되고, 저 같은 요즘에는 온도가 너무 높아서 물을 저녁 9시나 10시에 물을 주고 있습니다. 좀 최대한 선선할 때. 5시, 6시에 물을 주면은 열기가 있어서 잘못 이렇게 익어버릴 수가 있어서 최대한 선선을 좀 늦게 주고 있습니다. 물을요. 자, 이건 이제 삽목해 놓은 거. 근데 이제 지금 못 옮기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이 뿌리를 잘못 건들면은, 분갈이에다가 뿌리를 잘못 건들면은, 뿌리가 약한 부분이 썩을 수가 있어서, 물러질 수가 있어서, 가급적이면 이제 말목 지나서 분갈이 하려고 이렇게 놔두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있고, 요건 이제 우리 모주 온실입니다. 모주. 아까 저기도 모주고 이것도 모주인데 이런 식으로 빼다고만 남은 것들이 많습니다. 빼다고만 남은 것들이 많고, 이렇게 지금 이제 이렇게 빼다고만 남아 있는 것들이 많고, 이렇게 뭐 풍성한 것도 있지만은 주로 이제 이거는 보관만 하고 있는 겁니다. 여름에 이렇게 잘 이렇게 날 수 있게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이제 바깥에서 이제 선풍기를 불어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모주를 보관하고 있고, 농장들도 마찬가지 이렇게 하엽해지고 자꾸 이렇게 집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물을 너무 안 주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오늘 요즘같이 뜨겁고 습도도 많지만은 겉에게 마르면 조금씩은 줘야 됩니다. 왜 그래야 되냐면 물을 너무 말리면은 이파리가 노랗게 떨어지면서 빼다고만 남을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빼다고만 남을 수가 있으면 나중에, 그래서 물은 조금씩은 줘야 됩니다. 근데 이제 최대한 선선할 때 물을 줘야 되는데 어느 때 주냐? 온도를 보가면서 물을 조금씩 줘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우리 제라늄들 에어컨 속에 있다 그러면 겉이 마르면은 속 안에까지 마르면 물을 주면 됩니다. 겉에 마르면 말고 속 안에까지 찔러봐 가지고 물을 주면 되고, 지금 이제 우리 농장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이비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이비도 참 힘들게 여름을 나고 있습니다, 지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제라늄들이 최고 살기가 힘들 때입니다. 온도는 덥고 습도도 높고 또 소낙비도 오고 비 오고 나면 후덥지근하고, 그래서 가장 열악한 환경이지만 이걸 잘 극복하고, 이제 말복이 지나면 아마 아침 기온으로, 아침 전에 찬 기온이 불어올 겁니다. 그때 이제 서서히 기지개를 필 겁니다. 이 제라늄들이. 이제 올해는 어쩔라나 모르지만은 뭐 늦더위도 있지만은 그때 정도는 찬 기운이 들었을 때는 괜찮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자꾸 이렇게 막 연락이 오면 이렇게 왜 이렇게 누렇게 되나, 이런 게 뭐냐면 다 물을 말린 상태에서 습도가 갑자기 생기면 이렇게 습기를 빨아먹으면서 이렇게 노랗게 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그래도 이런 걸 따줘야 됩니다. 이렇게 따주다 보면은 빼다가 생깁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 건 뭐냐면은, 아, 이렇게 여름에는 이렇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병든 건 아니고 나중에 또 이걸 풍성하게 해주는 방법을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여름 더웠을 때 이 제라늄들 어떻게 생기냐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여름에 더웠을 때 어떻게 생기냐, 아까 꽃이 찌그러지고 꽃이 제대로 이렇게 피지 못하게 찌그러지고 이렇게 제대로 못해 꽃이 작아지면서, 그리고 잎 색깔이 변해지는 겁니다. 이 색깔이 흰색을 띱니다. 흰색, 연한 흰색을 띠거나 이런 식으로 흰색을 좀 띠게 됩니다. 그리고 흰색으로 좀 변하게 되고 이런 식으로. 이게 뭐 변이종이 아니라 온도가 더워지면은 이렇게 흰색으로 이렇게 변합니다. 이런 식으로 다.
이 일반 온도가 높아지면 생리작용에 의해서. 그래서 병든 것이 아니고 또 잎이 또 쪼그라들 수가 있습니다. 쪼글쪼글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뭐냐, 생리현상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제라늄 뭐 쪼그라지고 잎이 변형됐다 그러면 온도가 높아서 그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이제 선풍기를 이렇게 틀어주고 환풍기를 틀어주고 있습니다. 계속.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온도가 더웠을 때 나타날 수 있는 현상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자, 자체. 잎이 어떻게 찌그러지냐, 그걸 사진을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볼드픽시라는 건데, 볼드픽시가 잎이 이렇게 이제 찌그러집니다. 이렇게 찌그러져요. 이런 식으로 쪼글쪼글해지고, 이렇게 병든 것처럼 쪼글쪼글해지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잎이 색깔이 갈변도 배고 흰색으로도 비고, 이런 것들은 뭐냐면 다 더워서 그런 겁니다. 더워서 이런 식으로 쪼글쪼글해지고 병든 것처럼, 이런 것들은 뭐냐, 더워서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다 정리하면은 꽃이 이렇게 찌글거리고, 잎이 더웠을 때요, 잎이 이렇게 꽃이 찌그러지고 제대로 못 피고, 또 잎이 이렇게 찌그러들고, 또 잎이 하얀색으로 변하는 겁니다. 갈변, 잎 새순이. 자, 그리고 잎이 작아지고, 자, 이런 것들이 뭐냐, 더웠을 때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이걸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